안녕? 거기 너. 부산이나 경남에 사는 대학생? 너의 색은 무슨 색이야? 세상이란 도화지에 너의 색을 그려볼래? 따라와봐. 우리는 2011년 국내 최초로 시작해 부산 최대 규모를 가지는 대학생활 박람회 기획단이야. 대학생이 대학생을 위해 주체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멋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곳이지. 우린 대학생활과 관련된 많은 것을 하고 있어. 무려 이만큼. 더 들어가면 이만큼이나 우리의 색을 보여주고 있지. 물론 이 모든 걸 혼자 할 순 없겠지? 그래서 우린 5개의 실, 12개의 팀으로 나뉘어져 각자의 위치에서 청춘을 그려가는 중이야. 우리의 가치는 청춘이 경험을 통해 함께 나아가는 것으로 청춘이라는 페이지를 경험으로 채워나가는 걸로 증명할 거야. 융통성 있고 접근이 용이한 상호작용을 통해 한계 없는 가능성을 가지지. 우리가 누구냐고? 유니브.